오늘은 잘 모르겠는데요. 아, 또 튀긴다. 또 튀겨진다 살짝. 뭐야? 뭐라 하지? 토끼 할까? 아, 근데 수녀님 좋은데? 한국인. 다 한국이냐? 아씨. 숨바꼭질 차세대 게임 맞습니다. 제가 술래입니다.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Do you want to play a game? 어디 있을까? 근데 농락당할 것 같은 느낌 뭐지? 한국인이네 다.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. 갈. 뒤질라, 뒤질라고 씨. 누굴 얼마나 농락하려고 이씨. 사방팔방에 있네. 어, 좀 쳐? 무빙 좀 치냐? 일로와. 오. 아, 저 풀려 나겠네. 살려준다. 분명 여기 뭐가 돌아다닌 것 같은데. 갈. 일로와. 여러 번 죽여서 다 죽여야겠어. 어, 뭐야? 안 풀려, 안 풀어줬어? 다 왔어. 가만히 있어봐. 어허. 용석 처음이니? 너 처음이지? 너 한지 얼마 안 될 것 같다. 나랑 비슷하게 산 것 같은데? 컨트롤이 그렇게 좋지 않아. 앉아. 그러면 너 일로 와. 용석! 갈! 여기로 와, 새끼야. 어디 누구 살리려고. 너무 티나게 왔어. 어, 반갑다. 내려놔.
오호라. 오호라. 누굴? 오호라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갈! 일로와. 오호! 일로와, 새끼야. 어딜. 일로와, 일로와. 또 구할 거야? 곧 사라지게 될 텐데. 아, 근처에 숨어 있을 텐데. 구하러 왔을 텐데. 오호라. 구하러 온 녀석들이 하나도 못 고쳤네, 지금. 왜 안 고쳐? 어, 왜 안 고치냐고. 고치고 있었네? 우리 친구. 여기 문이 하나 더 있을 줄은 몰랐겠지요. <laughs> 아주 똑똑해. 옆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 말이야. 자, 누가 이제 살려줬나? 누가 구해줬겠지요. 자, 어디 있을까? 자, Where are you? 지금 변신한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. 그렇지. 갈! 죽은 목숨이야. 에임을 내가. 일로와, 일로와. 얌전히 있어. 쉬. 발전기 부셔야 돼요? 아, 진짜로? 알겠습니다. 죽어라 임마. 또 어딜 어디 있을까? 어디서 뭘 고치고 있을까? 녀석들. 저건가? 저기서 뭐 고치고 있나 본데. 하나 고쳤어? 어, 이거 고쳤어? 어, 이거 부수기 안 되죠? 다 고친 거는. 아, 아쉽네.
부수기, 오케이. 아, 이렇게 부숴야 돼. 저주하기. 근데 하나밖에 못. 오호 오호. 멀리 있네. 안녕 우리 친구. 무섭지? 죽었지? 뭐 투명한 스킬을 쓰려고 했던 것 같은데. 음. 어, 다 왔어요. 얌전히 있으세요. 다 왔습니다. 앉으세요. 이씨. 갈! 일로 와, 씨. 얌전히 있으랬지. 진짜 더럽게 안 듣네. 너 이번에 죽니 혹시? 말 지지도 어? 말 지지도 안 듣게 생겨가지고 왜 때려? 부수기. 해? 닥치. 이싱 저리 가. 뭐야, 세 명이나 있구나. 맞아.
I need help.
어, 나머지가 너무 잘하는데?
Somebody help me.
너 오 초 뒤에 죽는 거 아니야? 얘 오 초 뒤에 죽어요? 아, 죽는구나. 아, 못 살려도 죽는 거였어? 오호라. 그래? 안녕하세요 여러분. 우리 친구 어디 사는 몇 살? 지가 다쳐버렸죠? 포기했죠? 우리 친구 일로와.
너 망한 것 같은데? 아우! 한 대만! 그렇지! 우리 친구 잘못한 것 같아요. 내가 딱 그 타이밍 맞춰서 닫았어야 됐는데 그걸 못한 것 같아요. 우리 친구 죽어버리렴. 어, 한 명이 어디 있을까? 어디서 고치고 있을까 이거? 우리 친구 어디 있어요? 어디 있을까? 연습 오늘 안 했습니다. 마지막 <laughs> 생존자야. 어허. 자, 안 고친 데를 그 막으면 되겠죠? 아, 너무 가까이 있으면 시간초가 안 흐르고. 이거 고쳐. 어디야? 오케이. 너니? 내가 바본 줄 아니? 일로 와. 누구 바본 줄 알아? 거기 와인병이 왜 있어 임마. 룡룡 승리.